오늘 주신 말씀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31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 31절. 말씀의 제목은 반드시 실패하는 전도 신비주의입니다. 반드시 실패하는 전도 신비주의. 지금 교회 밖에서 보면 신비주의 운동이 굉장히 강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원래 그런 끼가 있는 타고난 기질이 있는 이들이 사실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탤런트, 끼가 있는 사람들이죠. 그죠? 남들이 갖고 있지 않은 재능, 무대 위에 서고 또 나타내는 그런 자리에 있는 이들, 그것도 그냥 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죠? 그런 끼 있지만 그 끼가 한편으로는 이 신비주의하고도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냥이 아니죠. 가끔 이렇게 TV나 방송을 보면 특히 예술, 미술, 또 창작하는 그런 쪽에 있는 사람들은 창의성 이런 것들 키워야 되죠. 그죠? 그걸 나타내야 됩니다. 곡이 그냥 쓰여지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책만 읽으면 되겠습니까? 공부 열심히 하면 되겠습니까? 창의성이라는 게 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곡이든 그림이든 아니면 어떤 조각이든 어떤 책 그 글이든, 그죠? 만들어낸다는 게 그냥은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중에 마약을 하고 또 그래서 접신을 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 영향들 많이 타잖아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래서 유명한 많은 우리나라를 넘어서서 우리나라도 포함되지만 그 속에 있다가 일찍 죽은 사람들 많습니다. 그죠? 마약을 과다 복용하고 그래서 죽기도 하고, 그죠? 또 그게 사로잡혀서 각종 우울증이나 각종 정신병에 걸리기도 하고 그래서 자살에 이르기도 하고 연관되어 있는 거라니까요. 그죠? 신비주의. 어떤 이들은 그래서 귀신을 접하고 사단에게, 마귀에게 잡히는 그런 시간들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표현했잖아요. 이 사람 음악을 전공한 사람이 아닌데 자기가 그런 행위를 통해서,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자기의 힘으로 곡을 쓰는 게 아니라 영적인 힘을 받아가지고 곡을 쓴다. 그런 사람들 있다니까요. 그죠?
그리고 여러 가지 갈급한 사람들 있습니다. 교회는 또 다니지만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들 있다니까요. 그래서 기도원을 전전하고 또 목사님을 만나도 또 교회를 섬겨도 그런 신비주의 성향의 그런 곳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종교단체도 사실 그것을 부추기고 있죠. 뉴 에이지, 프리메이슨, 우리가 잘 알고 있는 3단체, 이들이 그 신비주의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뉴 에이지, 말이 좋아서 뉴 에이지, 새로운 시대이지 그 시작이 무속인으로부터 출발한 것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냥 수준 낮은 우리 지역에 있는 그 무당집 하나, 그거와 다르다니까요. 그죠? 미국을 넘어서 전 세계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뉴 에이지, 그죠? 음악도 미술도. 그래서 제가 대학 다닐 때 20대 때 한참 그때 뉴에이지 바람이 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제 기억으로는 그때 그래서 그때는 그게 뭐 뉴에이지가 이 접신 또 흑암의 역사와 연결되어 있는 줄 모르고 또 하도 흐름이 그러니까 유행이 그러니까 제 기억으로 아마 엔양가 그런 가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가사는 별로 없고 그냥 음악 위주로 그렇게 진행이 되는 곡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제가 음반도 사고 그랬거든요. 보통 뉴에이지 흐름이 그렇다니까요. 우리 찬송가에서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 찬송가에서 중요한 건 가사입니다. 가사. 그죠? 그래서 곡은 대중가요일 수도 있고, 사실은 지금 우리가 부르고 있는 찬송가 몇백 년 전에는 사실 그 당시에 대중가요였거든요. 그죠? 유행하던 곡 또는 동요, 민요 뭐 이런 거, 거기다가 가사를 붙인 거거든요. 사실 곡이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니까요. 그 가사가 담고 있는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 다락방에서도 그래서 곡을 매년 여러 곡이 나오지만 핵심은 그 가운데 가사잖아요. 그죠? 그 가사를 정확하게 흐름에 맞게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서 뉴 목사님이 기도 중에서 그렇게 많은 정성과 기도가 모아져서 한 곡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렇게 가사가 나오면 맞춰서 여러 가지 곡들이 쓰여지고 그 가운데 가장 적합한 곡, 그렇게 되는 거죠. 가사 중심입니다. 세상은 그렇지 않다니까요. 뉴에이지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소리에 민감하게 만들어서 소리에 반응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가사는 의미가 없고 그 중요한 뜻은 모르고 그냥 잡히도록 만드는 거. 음악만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그죠? 얼마 전에 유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TV 드라마에 이제 귀신이 뭐 친근하게 무속이 뭐 당연하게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점 보는 거 뭐 그건 이제 우리나라 뭐 아무렇지도 않고 우리 방송에 대놓고 해도 상관없고, 그죠? 자꾸 그런 세계 속으로 빠지게 만듭니다. 프리메이슨은 초신자들 또는 처음 구경하러 온 사람들은 모르지만 단계가 높아지면 제대로 된 단계에 들어가면 항상 빠지지 않는 것이 접신을 하도록 하는 그 시간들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불교, 요즘 템플스테이에서 유행이죠. 그죠? 명상운동하고 그 가운데서 무엇 하겠습니까? 결국은 비우는 것 같지만 그냥 빈 곳은 없다니까요. 그죠? 그 빈 곳에 귀신이, 흑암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종교가 사실 그 신비를 쫓아갑니다. 세상이 그러하고 그 가운데서 종교까지도 그러하니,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교회가 그걸 대부분 모르고 있으니 유 목사님 항상 자주 말씀하시는 그 얘기지 않습니까? 천사 얘기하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신학자가 왜 유 목사님은 천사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십니까? 성경에 많이 있어서 그렇다. 그러니까 구약에는 많지 신약에는 없다. 그런 헛소리나 했었고, 그죠? 모른다니까요. 관심이 없다니까요. 천사를 모르니 귀신을 알겠습니까? 흑암을 알겠습니까? 사탄의 역사를 알겠습니까? 실제가 그러한데 현장이 사실 그 속에 있는데 그걸 모르는 거죠. 그래서 신비를 체험하는 것은 꼭 틀린 것만은 아닙니다. 성경에 어떻게 보면 가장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사실 그런 부분이기도 하죠. 요엘서 2장 28절, 미래를 예언하고 꿈을 꾸며, 그죠? 이 성령에 붙잡혀서 하는 것들, 이 신비적인 거잖아요. 그죠? 이게 일상적인 겁니까? 상식적인 겁니까? 책 읽는 것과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과 똑같은 얘기입니까? 다르거든요. 그죠? 영적인 체험, 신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땅끝까지 증인된다 했는데 성령이 임하는 것, 그게 신비로운 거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사실 이 성령을 믿지 못하는데, 하나님을 그래서 믿지 않는데, 믿지 않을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 신비하니까 신비 이해하지 못한다. 우리의 생각과 과학과 거기에 맞지 않는 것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 얘기잖아요. 그죠? 그런데 성경은 그걸 얘기하고 있다니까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 그 일어났던 불같은 바람 같은, 이게 불 얘기입니까? 바람 얘기입니까? 아니라니까요. 그죠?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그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비가 나쁜 게 아니라니까요. 꼭 틀린 것만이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열심, 진실, 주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갖는 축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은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저런 많은 은사가 있다 얘기하고 있다니까요. 그죠? 성령 충만 이후에 나타난 은사 많이 있고 또 그것을 사모하라고까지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비가 없어야 된다. 신비는 틀린 거다. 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그죠? 영적 문제 가진 사람들이 복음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채 가진 체험이기 때문에 복음이 신비한데 그 속에 다른 것들이 들어있는데 거기에다가 신비가 들어가면, 신비를 체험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각종 문제, 사건, 사고 일어난다니까요. 종말론을 얘기하기도 하고 내가 그리스도다 얘기하기도 하고, 그죠? 내가 계시 봤다 얘기하기도 하고, 또 한쪽에서는 치유한답시고 안찰하고, 그죠? 나을 수도 있죠. 뭐 여러 가지 영상 저는 본 적은 없지만 막 낫고 못 일어나는 사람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뭐 그런 일들이, 그런 영상이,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지만 근데 그것을 잘못 체험하게 되면 그게 다가 된다니까요. 신앙생활이 그게 중심인 게 아닙니다. 그게 다인 게 아닙니다. 영적 문제는 체험으로 해결되는 것 같지만 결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렇게 좀 능력 있는 목사님을 만나면 많은 신비의 기적이 있다고 하는 기도원에 가면 영적 문제가 해결되냐, 낫냐? 아니라니까요. 혹시 못 일어나는데 앉은뱅인데 일어나게 되었다. 그 자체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죠? 일어나 본들 뭐합니까? 복음도 없이. 암이 나았다. 나으면 뭐합니까? 그게 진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까?
영적 문제는 시간이 가면 점점 심해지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체험으로, 그러한 신비로 해결하려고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점점 심해진다니까요. 잘못된 길을 가게 되면 결국은 그 영적 문제에 패배하기까지 됩니다. 자기만 패배하면 또 그래도 다행은 아니지만 어쩔 수 없는 거죠. 자기의 선택이었으니, 자기가 그 길로 갔으니. 하지만 그 때문에 다른 이들까지, 소중한 이들까지, 다른 사람에게까지 피해를 입힌다니까요. 그리스도의 비밀인 복음 외에는 그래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실상 복음과는 완전히 단절된 곳으로 가게 되는 것, 그것이 이 신비주의의 길입니다. 그래서 은사도 있어야 되지만 신비한 능력, 체험 있을 수도 있지만 핵심은 복음입니다. 언약 속에서 되어져야 되는 것이고 성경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지, 언약도 상관없고 성경도 상관없고 복음은 더더욱 상관없고, 내가 봤다, 내가 꿈에서 만났다, 하나님이 나한테 직접 나타나셔서 이렇게 저렇게 말씀하시더라. 그러니 목회자가 뭐라고 말하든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든 저렇게 되어 있든 나는 분명히 봤으니까 그 길로 가겠다. 잘못된 거라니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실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충분히 이해해야 합니다. 천천히 복음을 누리면서 하나씩 진짜 치유를 받아가야 합니다. 한국과 세계에 일어나는 문제를 그래서 확인해 보면 우리가 더욱더 잘 알게 될 것입니다. 불건전 사이비나 이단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김기동 씨, 김기동 목사, 베레아. 한때는 우리가 이제 그런 김기동의 베레아다, 그게 속한다, 관련돼 있다 오해받은 적도 있지만, 영상들 가끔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귀신 쫓아내고 막 그러잖아요. 모든 질병이 다 귀신 문제로 온 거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김기동 목사는. 그죠? 그래서 귀신 쫓아내기도 하고 낫기도 하는 것처럼 영상이 나옵니다. 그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니까요. 그죠? 귀신 쫓아나면 나가면 그게 뭐가 나쁩니까? 병이 나으면 되는 거죠. 그게 뭐가 나쁩니까? 역사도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모이겠죠. 그런데 그 속에 들어가면 복음을 잘못 알게 되는 거잖아요. 모든 질병이, 감기도 다 죄다, 귀신의 역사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그죠?
조상신들이 귀신으로 온다. 그거 그렇게 믿으면 되겠습니까? 그죠? 죽으면 귀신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틀리게 알고 있는 거죠. 성경을 오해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복음과 점점 멀어지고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지게 되는 결과를 낳는다니까요. 그러면 지금은 당장 되어도 어느 순간 그 때문에 잘못된 길을 가게 되고 무너지게 됩니다. 요즘은 뭐 별로 표가 안 나지만, 드러나 있지 않지만 옛날에 신앙촌 박태선 씨, 그죠? 천부교, 원래부터 천부교는 아니었죠. 그 앞에 전도관, 그렇죠, 그죠? 그 앞에는 이분이 장로님이었다니까요. 박태선 장로님, 유명한 장로님, 일반 기성교회에. 그런데 이분이 그래 신비한 능력이 생겼겠죠. 어떤 체험을 했겠죠. 그죠? 그러놓으니까 자기가 기도하면 생수가 그냥 생수가 아니다. 그리고 건물 팔고, 그죠? 모아라, 모여라. 그래서 우린 따로 산다. 이래가지고 신앙촌 구성되어지고 결국은 그래서 이단됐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대부분 이단이 왜 생깁니까? 어느 날 갑자기 번쩍 생깁니까? 저기 우리 기독교와 전혀 상관없는 곳에서 생깁니까? 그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이단은 기독교에서 잘못된 그 신비주의 체험 속에서 갈라져 나와서 되어진 것들, 그게 이단이라니까요. 통일교 문선명 씨, 처음부터 통일교가 아닙니다. 처음부터 원리강론을 얘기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 사람 교회 안 다닌 것 같습니까? 하나님 안 믿은 것 같습니까? 모든 것이 거기서 생겨납니다. 각종 이상한 단체 마찬가지죠. 얼마 전에 사건이 있었던 세월호 사건, 거기 관련된 구원파 관련된 거죠. 그죠? 거기도 사실은 출발이 교회에서부터 출발한 거라니까요. 유럽에서부터 온 잘못된 신앙이 싹 트고 자라나서 결국은 하나의 공동체로 산업으로까지도 이루어지고, 그냥 사는 게 아니고 그냥 교회 다니는 게 아니죠. 산업도 같이 하고 같이 먹고 사고 잘 자고, 그죠? 같이 생활하고 사업도 영위하고, 그러다 보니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키고, 옛날에 있었습니다. 오대양 사건 다 그런 쪽에 관련된 거라니까요. 그죠? 처음 시작은 나쁜 게 아닌 것 같은데 결과가 그렇게 나옵니다. 이단의 결과이고 잘못된 신비주의 체험의 그 결과가 그렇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욕하고 핍박하고 그들을 배척해야 된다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그 신비주의 속에 들어가지 않고 또 혹시 그 속에 지금 잘 모르고 분별하지 못하는 이가 있다면 건져주고 살려주는 우리여야겠죠. 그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죠? 오죽하면 유 목사님한테도 옛날에 종말론 그때 찾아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유 목사님이니까 제가 얘기 드립니다 이러면서 지도자시니까 유 목사님이 방향에 따라서 많은 이들이 움직이니까 제가 이건 꼭 얘기해 줘야겠습니다 그러면서 매달 며칠 몇 시 종말이 옵니다 이러면서 그 사람 무슨 마음으로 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순간에는 그 시간에는 진실했을 겁니다. 오죽하면 답답했으면 유 목사님은 우리 전체를 전체적으로 이끌어가는 분이니까 이분 설득해야 되겠다. 이분에겐 꼭 얘기해 줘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왔겠죠. 그죠? 돈 얻으려고 그것 때문에 자기가 성공하려고 왔겠습니까? 그거 아니라니까요. 그죠? 잘못 빠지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성경으로 복음으로 제대로 분석하고 이해하면서 우리는 이 속에 빠지지 않는 참된 복음을 누리는 우리여야겠습니다. 결론은 그래서 먼저는 그들을 이해할 수 있는 우리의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도 많은 이들이 그 신비주의 속에 또 다른 이름으로 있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그들을 이해하지만 우리가 그 속에 들어가서는 안 되잖아요. 똑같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들을 살리는 마음으로 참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배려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조금씩 살려나가고 변화시킬 수 있는, 바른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 하나님이 원하시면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면 어떠한 것들도 살아난다니까요. 바꾸어질 수 있습니다. 3단체가 결국 우리가 멀어져야 하고 결국은 배척해야 하고 결국은 끊어버려야 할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땅끝이 어딥니까? 그들도 살리는 것, 그게 땅끝입니다. 프리메이슨도 그 접신운동 속에 있는, 또 뉴에이지 그 무속인들까지도 절에서 유 목사님 항상 표현하잖아요. 참 불쌍하다 이러면서, 그죠? 머리 깎아갖고 <laughs> 빡빡 깎고 옷은 회색으로 입고, 그죠? 네. 거기서 풀만 먹고 살아야 되고, 사실은 그렇지 않지만 숨어서는 이것저것 다 하지만 숨어서 하는 그 마음은 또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니까요. 왜 사서 고생을 하는 건지, 그죠? 그래서 그들은 정신 문제다, 영적 문제다 표현하는 거죠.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갈급하니까 그렇습니다. 성철 스님 유명한 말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 진리의 길을 찾는데 그러다 보니 불교하는 거고, 진짜 진리의 길을 찾으면 자기는 불교 떠나겠다, 그죠? 그런데 평생을 그 길을 못 찾은 겁니다. 그죠?
많은 이들이 사실 그 속에 있습니다. 꼭 종교인이 아니라 하더라도, 꼭 이단에 빠진 사람이 아니더라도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갈 길 몰라 방황하면서 갈급하고 찾고 있다니까요. 그러다 만나는 게 신비주의이고 잘못된 길 가게도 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일을 살릴 만한 힘을 키우는, 진짜 복음의 빛을 발하는, 그래서 파수꾼으로 쓰고 플랫폼의 역할로 이 모든 이들을 모을 수 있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항상 통해야 하죠. 우리의 힘으로 그들을 살리고 도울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안테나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을 온전히 누려나가는 우리여야겠습니다. 언약 속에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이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반드시 실패하는 전도, 지난주 율법주의에 이어 오늘 신비주의에 대한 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알고 보면 어찌나 신비한 이 신비주의를 쫓아가는 것이 많은지요. 신비한 것은 잘못된 게 아닌데 오히려 성경에서도 말하고 있는데, 하지만 성경이 말해주고 있지 않는 것은 신비주의입니다. 신비하지 않은 것을 신비로 보고 또 잘못된 것을 신비로 보는 그 모든 잘못된 생각과 관념, 자신의 틀, 그 속에 빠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것이 흑암이 가져다 준 것이고 흑암이 우리를 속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으로 알고 언약 속에 이것을 분명히 보며 내가 살고 다른 이도 살리는, 우리는 결코 흑암에 속지 않는, 그 틈을 주지 않는 우리여야겠습니다. 언약 속에 하나님 나라를 누려가는 참된 복음을 증거함으로 모든 세상을 살려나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저희들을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인도해 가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을 이 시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